안녕하십니까. 변종화 세무사의 부동산 절세비법 오 분 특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종합부동산세 많이 들어보셨죠? 종합부동산세가 어, 대상이 되는 사람이 있고 또 대상이 아닌 사람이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종합부동산세 대상이라면 주의 깊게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납세 의무자. 어, 납세 의무자는 어떤 사람들일까요? 우선은 납세 기준일은 매년 유월 일일 현재 소유자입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유월 일일 현재 소유자가 아니면 종합부동산세를 내지 않습니다. 어, 내가 부동산을 샀는데요. 유월 이일 날, 어, 아, 오월 삼십일일 날 등기를 했습니다. 잔금을 치렀어요. 그렇다면 단 하루 때문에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이 됩니다. 과세 대상이 보면 첫 번째 주택, 두 번째 종합합산토지라는 용어를 씁니다. 세 번째 별도 합산토지가 있습니다. 주택은요, 전국 합산, 전국 모든 그 곳에 있는 그 주택을 합산을 하고요. 그 주택의 공시가격 합계액이 육억 원, 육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일 세대 일 주택인 경우에는 구억 초과인 경우부터 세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즉 육억 이하는 세금 안 나오겠죠? 또 구억 이하는 세금이 안 나옵니다. 자, 여기서 종부세의 그 과세, 납세 의무자는요, 인별입니다. 세대별이 아닙니다. 자, 배우자가 오억이 있고 내가 오억 있다. 그러면 둘이 합쳐서 십억 계산하는 게 아니고요. 각각 육억이 되지 않으므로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나 혼자 인별로 이 기준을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합합산 토지, 전국 합산 토지 공시가격 합계액이 오억을 초과하는 경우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이 됩니다. 별도 합산 토지, 전국 합산 토지의 공시가격 합계액이 팔십억을 초과하는 경우 종합부동산세 대상이 되죠. 자, 그러면 자세하게 주택과 종합합산토지, 별도 합산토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용이 되게 많죠. 건축물과 토지로 우선 구분을 하겠습니다. 건축물 중에서는 주거용 주택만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이 됩니다. 자, 주택, 아파트, 연립, 다세대, 단독 다가구, 오피스텔 중에서 주거용 오피스텔은 여기 종합부동산세 대상이 됩니다. 자, 종부세 부-, 대상이 안 되는 거 보도록 할까요? 상가, 사무실, 빌딩, 공장, 사업용 건물은 종합부동산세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자, 건축물은 이렇게 봤고요. 우리 토지를 보도록 할까요? 토지는 뭐 일반적인 나대지, 잡종지, 분리과세가 아닌 농지, 임야, 목장용지는 과세 대상이고요. 자, 여러분, 종합합산 과세 대상은 몇 억까지라고 했죠? 오억을 초과하는 경우 종부세 대상이라고 했죠? 자, 우리 흔히 나대지, 잡종지, 분리과세가 아닌 농지, 임야, 목장용지 많이 대부분 사람들이 이 토지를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자, 오억 기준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과세 대상은 요 정도 보도록 하고요. 그렇다면 어, 세율은 몇 프로, 몇 퍼센트가 될까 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아, 종부세 세율 어, 상당히 좀 복잡하죠. 우선 주택과 종합합산토지, 나대지, 잡종지 등, 그리고 별도 합산토지 이렇게 나누는데요. 자, 우리가 이거를 보는 의미는 이 세율을 내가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자 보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게 있구나 보고요. 음, 계산은 또 계산기로 돌려보면 나오겠죠. 몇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 육억 이하 영 점 오 퍼센트, 육억에서 십이억 영 점 칠오 퍼센트, 또 십이억에서 오십억 이하 일 퍼센트인데요. 자, 토지 영 점 칠오, 일 점 오, 이 퍼센트, 영 점 오, 영 점 육, 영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되는데요. 아, 이렇게 세율로 계산을 해보니, 어, 세율로 보니까는 막 이렇게 또 직관적으로 와닿지가 않습니다. 제가 그래서 미리 계산을 해봤어요. 우리 흔히 주택, 아파트 있죠? 아파트를 내가, 어, 가지고 있는 게 공시지가, 공시가격, 기준시가가 칠억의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 다 합쳐서 전국에. 그럼 여러분, 종부세가 얼마 나올까요? 계산을 해봤더니 이십사만 구천육백 원이 나오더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십억, 기준시가 십억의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백이십삼만 이천칠백오 원이 나옵니다. 자, 또 계산해 볼까요? 십오억의 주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면 삼백삼십육만 사백삼십칠 원이 나오고요. 이십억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오백팔십팔만 구천팔백팔 원이 나옵니다. 자, 이 계산 구조는요, 이렇게 세율을 적용하고요. 기존에 낸 재산세는 기납부세액으로 차감해서 나온 세금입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시죠? 칠억 이십사만 구천육백 원, 십억 백이십삼만 이천칠백오 원, 십오억 삼백삼십육만 사백삼십칠 원, 이십억 오백팔십팔만 구천팔백팔 원. 자, 이 정도 감을 잡으시고 여러분들 종부세에 대해서 오늘 정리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